두 번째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두 번째 작성자 redneck02. 아, 이거 무슨 붉은 목
Redneck이요?
음.
redneck, 이게 약간 그 백인들이 이렇게 뻘겋게 이렇게 햇빛에 달궈지면은
그쵸, 그쵸.
이게 저한테 이제 가끔 영어 가르쳐준 양권 씨가
음.
네네.
음.
얘기하면 redneck 하면 약간 미국 꼰대인데?
아.
음.
<laughs>
<laughs> 자, 약간 redneck 02번.
이렇게 보수층.
안녕하세요. 답해주마의 질문 있습니다. 저는 27살 남자 대학생입니다. 가끔씩 상반신 전신 사진을 찍을 때마다 목이 오른쪽으로 바로 알아차릴 수 있을 만큼 부자연스럽게 휘어있는 게 보입니다. 거울이나 그냥 눈으로 봤을 때 티가 안 납니다. 사진으로 찍어야 티가 나는군요. 의식적으로 맞추려고 해봐도 사진을 찍어오면 큰 차이가 없네요. 이건 자세의 문제인가요? 아님 측만증이 있는 건가요? 두 달 전부터 안 하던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를 몸무게 1.5배로 들고 FMS나 셀프 마사지 등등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교정 효과에 이런 것들이 자세 교정에 별 효과가 없나요? 혹은 악화시키는 건 아닌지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하는 게 아닌가 궁금합니다. 또 추천하시는 교정 운동 같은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. 이 거울로 봤을 적에는 안 보이는데 사진으로 지금 보인다는 얘기네요.
음.
그죠?
네.
의식적으로 다 이게 맞춘다고 맞춰지나요, 원장님?
안 되죠.
<laughs>
<laughs> 이게 우리가 자세에 대해서 가끔 어떤 학교에서 보면 어깨 킥 올라간 걸 이렇게 내리라고 혹은 반대쪽 올리면서 이거 내리고 뭔가 하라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
음.
네네.
그렇게 안 돼. 그렇게 하면은 이미 그건 의식적으로 뭔가 조절하려고 그러는데
그쵸, 그쵸.
그렇죠.
나중에 다시 삐뚤어지겠죠.
음.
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 메트로놈이나 뭐 조절하는 이퀄라이저 같은 게 있어서 우리가 그 보디빌딩 같은 걸로 사이즈 운동을 할 때 오른팔이 굵고 왼팔이 작아서 왼팔을 더 운동해서 오른팔의 사이즈 맞추겠다.
음.
아니 그 5대5를 맞추기 굉장히 힘듭니다.
그쵸.
그렇죠. 예.
왜냐면 운동하다 보면 어느 순간 흥분된 신경계가 왼쪽 쏠리게 되고 그러면 어느 순간 오른보다 커지던가 아니면 뭐 불균형이 만들어지는 시점이 지나가거든요.
음. 음.
그걸 맞추기 굉장히 힘들어서 그걸 이제 맞추는데 그 선생님마다 노하우가 조금씩 있는 거죠.
음.
저 같은 경우는 뭐 초창기에는 한 그게 다리 같은 경우를 많이 시키는데 그 전방십자인대 수술하고 허벅지 근육이 죽었을 때 이거 살리기 위해서 운동을 시키면 처음에 한 60%까지는 그냥 웨이트 트레이닝 빨리 올라옵니다.
음.
그 다음에는 여기만 시킨다 잘 안 돼요.
음.
그 다음부터 이제 양쪽을 같이 운동시키면서 기능 트레이닝을 조금 섞어주는 게 효과가 더 빠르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도 100% 맞추기가 참 힘들어요.
음.
멀쩡한 사람도 사실은 100% 맞춘다는 게 쉬운 문제가 아니죠.
그쵸? 네네.
음.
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따로 있으니까.
네.
그렇죠.
자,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선택한 방법은 운동을 본격적으로 이제 스트렝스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
네네네.
데드리프트랑 뭐 스쿼트랑 이런 것을 1.5배까지 올렸고, 그 다음에 이제 FMS나 셀프 마사지 등등도 열심히 하고 있대요.
네.
근데 결정적으로 이런 것들이 자세 교정에 별 효과가 없는지 물어보고 있거든요.
효과가 있죠.
<laughs>
이게 FMS 셀프마사 효과가 있고요.
네.
스쿼트랑 데드도 효과가 있는데 여기서 몸무게 1.5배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빈바로 운동을 하더라도 운동할 때 쏠림이 있나 없나, 힘을 골고루 잘 쓰나, 무게중심이 유지가 되나 이런 걸 봐야 알 수 있는 거고요.
그렇죠. 분산을 제대로 잘 시키나. 네. 음.
이걸 혼자서 운동해서 맞추기 굉장히 어렵습니다.
음.
1.5배까지 모르고 여기서 좀 더 올라가도 1RM 갈수록 어느 순간 그 부상의 시기가 오면은 아, 내가 잘못했구나 하는 거죠.
음.
<laughs> 이게 요즘 분들이 특히 그런데 스쿼트나 데드는 꼭 1회 PT를 하더라도 좀 배워서 자세를 점검받는 게 낫는데 보통 그냥 유튜브 보고 연습을 해서 동작이 나오는 것 같으면 체육관에 등록을 해서 처음에 5 곱하기 5를 바로 들어가갖고 네네.
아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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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사부. <laughs> 유사부.
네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근육이 붙으면서 무게가 빠르게 늘지 않습니까?
음. 음.
그래서 자기 운동을 잘한다고 보면서 하다가 꼭 부상을 입죠.
음.
그래서 무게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우리 선수들도 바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있는 것처럼 자세가 몸에 익어야 그 바른 자세가 나오거든요.
아, 그렇죠. 맞아요. 그렇죠. 음.
네. 그래서 이 뭐 아무래도 이제 턱이나 얼굴이 휘어 있으면 측만증이 있을 확률이 큰데 이 측만증도 병원 가서 꼭 측정을 해봐야죠.
어, 음. 진단을 해봐야죠.
사진을 찍어보고.
진단서 이게 병원 각도 그 측만 각도에 따라서 정말 병적인 측만증인지 아닌지도 알 수 있는데 일단은 일자가 아니고 조금 휘어 있으면 측만증 측만증인 거죠.
음.
근데 이제 질병 코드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 차이가 있는 거고요.
어. 음.
맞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휘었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저를 봐주시고 약간 목 자체가 이런 식으로 평형으로 휜 건지 아니면 이렇게 돌아간 건지 요게 두 개가 차이가 되게
그렇죠. 기울어진 건지. 네.
음.
커요.
음.
그래서 이렇게, 그쵸, 그쵸.
두 개가 차이가 큰가요?
이런 식으로 약간 내가 옆으로 가 있으면 이 목 자체의 문제라든지 여기 앞에 SCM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게 문제가 있을 수 있고, 그쵸.
네, 네. 네, 흉쇄 유돌근. 네.
살짝 이렇게 된 경우에는 내가 평소에 이렇게 넘어가 그 흉추 자체가 이렇게 넘어가 있어서 요걸 보정하느라고 이렇게 돌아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.
어.
그러니까 목 자체의 문제로 어깨나 승모근이나 이런 데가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자꾸 도망을 가는지 목이, 아니면 내가 정면을 제대로 응시하기 위해서 잠깐 이렇게 돌아가는 건지 두 개는 차이가 좀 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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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그거를 좀 보고 만약에 내가 이런 식으로 휘어졌다 하면 측만 의심해 봐야 되고요.
음. 어.
이쪽으로 하면 SCM이라든지 목 자체, 그쵸?
음.
좌우 대칭이 맞추는데 초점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.
음. 네.
카메라 보시죠. <laughs>
<laughs>
어?
저를 봐서 뭐 하려고.
어?
네네네. 카메라 보는 거 어색해서 그러죠.
물어보잖아.
아.
<laughs> 내가 항상 의지하는 거 알아?
<laughs>
그치?
<laughs>
의지하잖아.
아, 자, 좋습니다. 효과가 없는 FMS나 뭐 셀프 마사지, 그 뭐 스쿼트 데드리프트 효과가 없는 거는 아니고요.
네.
FMS 셀프 마사지도 이제 FMS는 그 측정법인데 그 측정이 잘 나오면 그 몸매도 몸이나 다른 것도 교정이 된다고 이제 해서 하는 거니까 3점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 것도 좋고 셀프 마사지도 뭐 자기 스스로 몸을 마사지해서 자극을 하는 건데 도움이 되면 됐지 안 될 리가 없죠.
네. 제 생각에는 그냥 마음이 좀 급하신 것 같아요.
네.
예, 뭐 제가 보니까는 뭐 스트렝스도 하시고 그다음에 뭐 셀프 마사지라든지 뭐 FMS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쭉 나열하시는 걸로 봐서 굉장히 단기간에 이걸 다 해보셨을 거예요 아마.
네.
예. 그리고 27살 남자 대학생이시잖아요.
그렇죠.
불타는 나이 아니겠습니까? 또 예, 그냥 예.
불타는 나이 연애는 안 하시고 운동만.
<laughs>
<laughs>
정열적으로 이런 것들을 아마 하셨던 것 같아요. 예, 근데 요런 거는 좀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좀 수련하듯이 하신다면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겁니다.
그렇죠.
예, 대신에 이제 요거를 단기간에 뭐 FMS도 해보고 셀프 마사지도 해보고 뭐 스트렝스도 해보고 그랬는데 아, 내가 안 고쳐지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시간을 여유 있게 두시고서는 차근차근 해나가다 보면은 분명히 운동으로 얻으실 수 있는 거는 다 얻으실 수 있어요.
네.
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추천하는 교정 운동 있으세요?
추천하는 교정 운동. 네.
일단은 엎드린 자세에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목 자체에 SCM이나 그 scalenus, 그러니까 사각근이라고 경추에서 바로 나와서 앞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근육들이 있거든요.
네. 네네.
얘를 이제 tract를 이런 식으로 좀 해주는
Retraction 하듯이.
밀어서 retraction 하듯이.
운동, 그쵸?
네.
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또 움직여주시고
<laughs>
<laughs>
이렇게 돌려주시면 더 좋고요.
네. 팝핀을 하셔야 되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하면 한쪽으로 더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.
팝핀 가까운 댄스 학원으로 교정을.
<clears throat> 네.
예.
<laughs> 이걸 엎드려서 하는 것도 괜찮고요, 그렇죠?
<laughs>
견갑골로 딱
네네네.
네네.
버텨줘서
네발기기에서 예.
네네.
승모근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해주셔도 좋고.
네네. 하다가 엄마한테 들키면, 방에서 혼자 하다 엄마한테 들키면.
응? <clears throat> 들어가. <laughs> 내 방에서 나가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하셔야죠.
오 원장님 혹시 뭐 추천하시는 교정 운동 같은 거 있으세요?
<clears throat>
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뭐 절이랑 수영을. <laughs> 네.
아.
절 운동 만병통치약인 것 같아요, 진짜.
네. 그냥 대중적인 절 운동과 수영을 뭐 0.2평의 기적책이나 뭐 보면 측만증에서 절에서 펴진 경우가 많이 나오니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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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절 자체를 운동으로 생각을 해주시고요. 많이 교정하신다라고 하면은 종교적인 의미는 전혀 없으니까.
그럼요.
예, 그냥 절 운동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운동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를 오 원장님 추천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 호쌤께서는 이렇게 retraction 하는 거 요거 예, 추천을 해드린다고 엎드려서 하는 거 집에 아무도 없을 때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Tract 운동. 네, 네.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네.
영민 실장님은 요가?
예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요가, 예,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우리 redneck02님, 어떻게 질문에 만족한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.